여러분, 지금 우리는 암호화폐 역사상 가장 거대한 두 개의 파도가 동시에 충돌하는 퍼펙트 스톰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리플 스테이블 코인 RLUSD가 XRP 레저에 공식 통합되며 기술적 혁신을 완성했고, 다른 한쪽에서는 뉴욕 증시 ETF들이 현물을 싹쓸이하는 바람에 거래소의 XRP 보유량이 급감하는 사상 초유의 유동성 쇼크가 발생했습니다. 기술의 완성으로 수요는 폭발하는데 시장에 내다 팔 물건은 사라져버린 이 기막힌 상황은 가격 폭발을 위한 완벽한 시나리오가 완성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오늘 이 두 가지 초대형 호재가 어떻게 서로 맞물려 XRP 가격을 성층권으로 쏘아 올릴지 그 논리적 근거를 명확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거대한 변화인 기술 혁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드디어 리플의 야심작인 스테이블 코인 RLUSD가 XRP 레저에 공식적으로 통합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새로운 코인이 하나 생긴 게 아닙니다. 그동안 XRP 레저 생태계에 부족했던 마지막 퍼즐 조각이 맞춰진 것입니다. 변동성이 심한 암호화폐 시장에서 달러와 1대1로 가치가 고정된 RLUSD가 XRP의 초고속 전송 네트워크 위에서 움직이게 된 것입니다. 이제 XRP 레저는 단순한 송금망을 넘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날개를 달고 전 세계 모든 가치를 저장하고 이동시키는 거대한 금융 고속도로로 진화했습니다. 이번 통합의 핵심은 결제 속도 혁신과 수수료 통합에 있습니다. 기존 금융 시스템이 며칠씩 걸리던 국제 송금을 XRP 레저는 단 몇 초 만에 끝내버립니다. 여기에 가치가 변하지 않는 RLUSD가 결합되면서 기업과 금융기관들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완벽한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이제 전 세계 무역 결제나 기업 간 송금에서 XRP와 RLUSD가 유기적으로 결합되어 사용될 것입니다. 은행들이 그토록 원하던 빠르고 저렴하면서도 가치가 안정적인 결제 솔루션이 마침내 현실로 등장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심각하고도 가슴 뛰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거래소의 XRP 보유량이 역사적 저점까지 급감하며 청산 위기 경보가 울린 것입니다. 쉽게 말해 거래소 창고가 텅 비었다는 뜻입니다. 투자자들이 XRP를 사고 싶어도 시장에 나와 있는 매도 물량이 씨가 말라버렸습니다. 통상적으로 거래소 보유량이 줄어든다는 것은 매도 압력이 사라진다는 뜻이며, 이는 가격이 폭등하기 직전에 나타나는 가장 강력한 전조 현상입니다. 지금 시장에는 팔 물건이 없습니다. 도대체 그 많던 XRP는 다 어디로 갔을까요? 범인은 바로 뉴욕 증시에 상장된 암호화폐 ETF들입니다. 블랙록을 비롯한 월가의 거대 운용사들이 ETF 운용을 위해 시장에 나와 있는 XRP 현물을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공포에 질려 던지는 물량이나 단타로 나오는 물량을 기관들이 블랙홀처럼 삼키고 있는 것입니다. 기관들은 한 번 사면 절대 팔지 않습니다. 그대로 금고에 잠겨버립니다. 뉴욕 증시가 XRP를 삼키면서 시장 유통량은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언론에서는 이를 두고 거래소 유동성 쇼크라며 위기라고 표현하지만 우리 같은 투자자들에게는 이런 기회가 또 없습니다. 물량이 없어 거래가 불가능할 지경이라는 말은 곧 부르는 게 값이 되는 상황이라는 거죠. 사려는 기관은 줄을 섰는데 팔 물건이 없으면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천정부지로 치솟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위기가 아니라 공급 충격이라는 거대한 기회입니다.
경제학의 기본 원리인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생각해 보십시오. RLUSD 통합이라는 기술 혁신으로 인해 XRP 네트워크의 사용량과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반면에 ETF가 물량을 잠그면서 공급은 턱없이 부족해졌습니다. 수요는 폭증하고 공급은 차단된 상태. 이것은 마치 압축된 스프링이 튀어나가듯 가격이 수직 상승할 수밖에 없는 완벽한 조건을 만들었습니다. 지금의 가격 상승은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이러한 수급의 불균형이 만들어낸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지금 가장 다급한 건 개인이 아니라 기관들입니다. ETF 상품은 팔아야 하는데 담을 현물이 없으니 기관들의 속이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미 장외거래 시장인 OTC 마켓에서도 물량을 구하기 힘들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기관들끼리 물량 확보 전쟁이 시작되었고 그들은 가격을 불문하고 XRP를 매집해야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거대 자본이 물량을 구하기 위해 경쟁하는 순간 가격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구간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투자자 여러분, 지금은 절대 물량을 뺏겨서는 안 되는 시기입니다. 여러분이 쥐고 있는 그 XRP는 이제 단순한 코인이 아닙니다. 기관들이 애타게 찾는 보석이자 미래 금융의 핵심 자산입니다. 지금의 변동성에 흔들려 매도 버튼을 누르는 것은 기관들에게 헐값의 물량을 헌납하는 행위입니다. 역대급 공급 충격의 파도가 밀려오고 있습니다. 이 거센 파도 속에서 꽉 잡고 버티는 자만이 부의 이동에 올라탈 수 있습니다. 이제 10원, 20원 오르내리던 지루한 시절은 끝났습니다. 기술이 완성되었고 물량은 말랐습니다. 물량이 마른 시장에서의 상승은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는 지금 기술 혁신과 공급 충격이 만들어내는 기적 같은 가격 폭발의 초입에 서 있습니다. 흔들리지 마십시오. XRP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